태풍 라가사의 현재 위력. 라가사는 중심기압 약 구백삼십 헥토파스칼을 최대 풍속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을 동반한 카테고리 사 급 강력한 태풍입니다. 태풍의 눈은 뚜렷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위성 영상에서도 완벽에 가까운 소용돌이 구조가 확인됩니다. 특히 구월 이십이일 오전에는 중심기압이 구백십육 헥토파스칼을 풍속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며 슈퍼태풍 카테고리 오로 발달했었죠. 당시 위성사진은 거의 교과서적인 태풍 구조, 완벽한 대칭 구름띠와 선명한 눈을 보여주었습니다. 보통 태풍은 육지 접근 시 마찰과 에너지 소모로 세력이 약화되지만 이번 라가사는 열대 파동의 에너지 공급과 상층 발산, upper level outflow의 강한 지원을 받고 있어 쉽게 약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상층에서 공기가 빠르게 퍼져나가며 하층의 상승 기류를 강화시키는 구조가 형성되어 태풍은 여전히 호흡이 원활한 괴물처럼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상 진로와 직접 영향지역. 현재 라가사는 남중국해를 서진하고 있으며 이십사일 오후 밤 중국 광동, 하이난성 일대 상륙 가능성 일, 이십오일 베트남 북부로 이동 예상. 이에 따라 중국 남부 해안과 베트남 북부 지역은 극심한 폭우, 폭풍해일, 강풍 피해에 대비해야 합니다. 산악지형이 많은 베트남 북부는 강풍보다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 위험이 특히 높습니다. 한반도에 미칠 간접 영향. 우리나라가 태풍의 직접 경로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간접적 파급 효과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라가사가 남긴 열대 수증기 덩어리가 북쪽 대기 흐름을 따라 한반도로 유입. 이 수증기가 대륙에서 남하하는 건조 냉기와 충돌하며 비구름대 형성. 즉, 태풍 자체보다 태풍이 만든 환경 변화가 비를 불러오는 주된 요인입니다. 전선 발달과 기류 상호작용. 이십사일 오후 이후에는 상층 오백 헥토파스칼 부근에서 강한 와류, 상층 회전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 와류는 남서쪽에서 유입되는 습윤한 바람을 빨아들이며 비구름 발달을 가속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보통 한랭전선이라면 차갑고 무거운 공기가 남하해 따뜻한 공기를 밀어올리며 강한 비구름을 만듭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동아시아 전역이 상대적으로 따뜻한 공기층에 덮여 있어 차가운 공기의 남하는 뚜렷하지 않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이를 한랭전선으로 표기. 하지만 이씨엠더블유에프 유럽 중기 예보센터 분석에 따르면 후면의 냉기가 약해 전형적인 한랭전선과는 다름. 실질적으로는 온난전선적 성격에 가까운 비구름 발달.
즉, 이번 강수는 이름은 한랭전선이지만 실제 현상은 태풍 수증기에 의한 온난성 강수 패턴과 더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합정리. 태풍 라가사, 한때 슈퍼태풍, 오 등급, 현재도 사 급 강력 태풍 유지. 직접 영향지역, 중국 남부, 베트남 북부, 폭우, 해일, 산사태 위험. 한반도, 직접 영향은 없지만 태풍이 만든 수증기 공급 및 상층 와류로 인해 이십사 일 이후 전국적 강수 가능성 일. 전선 특성, 전형적인 한랭전선이라기보다 온난전선적 성격이 강한 강수 패턴. 앞으로도 태풍의 이동 속도와 북쪽 기압계 변동에 따라 강수 강도와 범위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최신 기상 정보를 계속 확인하고 비 피해 예방에 대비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실제 비구름 발달 조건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수도권 상공의 대기 상태. 상대 습도 약 팔십구 퍼센트로 매우 높음, 구름 형성에 필요한 수분 공급 충분. 수증기량 피더블유 약 오십사 밀리미터로 잠재적 강수량 재료가 풍부. Wind shear, 상하층 간 바람의 속도와 방향 차이가 커 구름 발달을 돕는 환경. 케이프, 대기 불안정 에너지, 거의 없음. 강한 대류 구름을 촉발할 점머 스위치 부족. 즉, 필요한 수분과 구름 형성 조건은 충분하지만 그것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불안정 요소가 부족합니다. 따라서 돌발적 집중호우 불안은 넓게 퍼진 층운형 구름대에 의해 오랜 시간 이어지는 비가 주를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선 구조와 성격. 형식적으로는 한랭전선이 지도상에 표시되지만 실제 대기 구조는 일반적인 한랭전선과 다릅니다. 일본 기상청 이십사 일 이십일 시 일기도에서 충청 지역을 지나는 한랭전선 표기. 이씨더블유에프 분석. 전선 후면에 뚜렷한 냉기남하가 관측되지 않음. 결론. 전선은 형식상 한랭전선이지만 실제 효과는 온난전선성 강수에 가깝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 이는 태풍 라가사에서 공급된 다량의 수증기가 전선달을 따라 유입되면서 만들어진 비구름이 전형적인 한랭전선 구름보다는 오히려 따뜻한 공기 흐름에 의해 형성된 층운형 구름과 유사한 형태를 띠기 때문입니다. 상층 대기 흐름. 이십사 일 밤 아홉 시, 이십일 시 고도 약 이백오십 에이치 팔 부근 대략 십 킬로미터 상공의 일기도를 보면 뚜렷한 한기남하는 관측되지 않음. 대신 약한 파동이 넓은 범위로 퍼져 있어 대류성 상승운동보다는 수평 확장형 흐름이 우세. 따라서 구름은 수직적 발달, 적운, 적란운 형태보다는 수평적 확산, 층운형 형태로 짙게 깔릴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오백오십 에이치 팔 이상 고도에서 구름대가 옆으로 퍼지며 해발 약 천이백 미터 이상 대기 전층에 걸쳐 먹구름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수분포와 전망. 이씨더블유에프 모델, 전국적으로 강수 가능, 북동쪽으로 갈수록 강수량 감소. 지에프에스 모델, 수도권 중심으로 상대적 강수 집중 예상, 전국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분포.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무리 태풍 라가사에서 다량의 수증기가 공급되더라도 대기 불안정이 부족하기 때문에 강력한 집중호우로 성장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비유하자면 좋은 재료는 준비되어 있지만 불을 세게 지피지 못해 약한 불에서 은근히 끓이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강수 종료 시점. 중부지방은 이십오일 새벽 무렵 비소강 상태, 남부지방은 같은 날 오후 밤사이 차차 그침. 이십오일 밤 열한 시 오백 에이치 팔 일기도를 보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다시 동북아시아 전역으로 확장하며 상층 대기가 안정적인 구조로 회복됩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는 해양성 기단에 덮이며 점차 맑아질 전망입니다. 최종 결론, 태풍 라가사 제십팔 호 여전히 강력한 세력 유지, 전선에 간접적으로 수증기 공급. 태풍 너구리 제십구 호 정체전선을 따라 온대저기압으로 변질 중. 한반도 강수, 집중호우보다 온난전선성 지속성 강수에 가까움. 강수 종료, 중부는 이십오일 새벽, 남부는 이십오일 밤까지.
단기 전망, 이십사, 이십오일 강수 패턴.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십사, 이십오일에 우리나라 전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형식적으로는 한랭전선이지만 실제 대기 구조는 전형적인 한랭전선과 달리 온난전선성 강수의 특성을 보입니다. 태풍 라가사에서 공급된 수증기가 전선대를 따라 북쪽으로 유입되지만 상층의 찬 공기가 뚜렷하지 않아 집중호우 대신 지속적이고 완만한 강수가 나타납니다. 예상 강수량은 전국적으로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수준. 수도권 등 일부 지역은 상대적으로 비가 집중될 수 있으나 전국적으로 극단적인 호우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십육일 금요일 기온 반등. 비가 그치고 나면 상층 대기 안정화와 함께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력이 회복됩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약 천오백 미터 상공 기온 편차를 보면 동북아시아 전역과 시베리아까지도 따뜻한 공기에 덮여 있어 기온이 평년보다 다소 높게 형성될 전망입니다. 낮에는 포근함이 돌아오겠고 밤에는 선선한 가을 기온이 더해지면서 일교차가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이십칠일 토요일 일시적 맑음. 북태평양 고기압이 동쪽으로 확장하면서 전국의 맑은 하늘이 드러납니다. 다만 서해안 천공에서 약한 기압골이 접근하면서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구름이 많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쾌청한 가을 하늘을 즐길 수 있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주말 이십팔, 이십구일 다시 구름과 비. 이십팔 일 토요일 남쪽에서 습윤한 공기가 유입되며 전국에 구름 많음, 일부 지역에는 약한 비 가능성. 이십구 일 일요일 한랭전선성 약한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일시적인 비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온은 다시 소폭 하락, 낮과 밤의 온도차가 확대되며 가을철 특유의 선선한 아침이 나타날 전망입니다. 기후적 의미, 한랭전선 구조 약화, 온난전선성 강수 증가, 동아시아 가을철 기후 패턴 변화 신호. 종합정리, 이십사, 이십오 일 전국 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형태상 한랭전선이나 실제로는 온난전선성 강수. 이십육 일 비가 그치고 기온 반등, 다소 포근. 이십칠 일 대체로 맑음, 일부 서해안 구름. 이십팔, 이십구 일 남쪽 습윤 플러스 기압골 영향, 다시 구름 많고 약한 비. 기후적 관점, 한랭전선 구조 약화, 온난전선성 강수 증가, 동아시아 가을철 기후 패턴 변화 신호.